자, 백운동 순대국밥집인데 이 머리국밥이 저는 굉장히 맛있어요. 시간 날 때마다 한 그릇씩.
선생님 여기다가 저 오카리나 소리 하나 곁들여줄까?
오카리나요?
아, 멋지게 살아라 이 인생을.
아, 맛있다.
유튜브 방송에다가 여기 있잖아요. 유튜브 방송이잖아.
응.
요거 옆에 앉아서 제가 이거 식사하는데 한번 구성지게 먹으라, 구슬프게 먹으라고 <laughs> 내가.
네, 알겠습니다. 예.
한번 예, 얼굴 안 나와도 되죠?
예, 예.
아, 돈까지 줬어요, 막. 잘한다고.
아, 뭐.
오케이, thank you. 저기 천년바위 한번 불러볼까요?
아, 좋죠, 좋죠.
구성지게 식사하시라고.
예. 예.
<laughs> 좋습니다.
호강하는데요, 오늘?
그러니까요. 아, 우리 저기 조카 저기 좀 들어보라고.
아, 조카?
네.
아, 조카예요?
저기 예, 건축학인데 여러 가지 알아야 돼.
예. 아.
그래서 디자이너니까. 한번 천년바위 동료 저편에 아, 해가 뜨네.
아이고. 아. 막걸리 한 잔 해야 되는데 이거 날이라서.
홍보가 돼요.
아, 좋다. 아.
그래서 거기서.
아.
집단행동은 오늘 5.8 집단행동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회의에서 개개인의 자율적인 의사결정을 방해하고 집단행동 강요하는 것은 폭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총련은 정부의 의료개혁 의지를 적극 인정하지만 정부 체계를 국회로 촉구하는 한편 21일 국회가 개원할 경우 아동학대법 폐지가 우선으로 처리되도록 노력하겠다고
이게 또 마지막에 또 이렇게 약간 흐려지는 것은 뭔가 알죠?
아, 아, 이게 또 떨어줘야죠. 아, 예.
다음엔 잘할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 근데,
아, 진짜 이거 유튜브 모습, 이거 유튜브 아니
어디 찍어가지고 이제 편집해서 올리는 거죠. <laughs>
소리가 나와요?
소리도 당연히 나오죠.
아, 이거 뒤끝이 제가 갑자기 순댓국 생각나가지고 갑자기 잊어먹었어.
어, 어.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이렇게 이런 좋은 음악을 들으면 또 막걸리 한잔 해야 되는데 낮이어가지고는 아유 이제 뭐 아쉽지만 나중에 운전자를 데리고 와서
이게. 아, 이거 막걸리. 아, <laughs> 그러네. 아, 그렇죠. <laughs>
고맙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음,
근데 저기 누구들이 이렇게 선생님을 찾아올까? 유튜브 방송 이렇게 하면
가족의 어떤 그 끈끈한 사랑 그런 걸 이제 바라보시는 분들이 저희 채널에 주로 와 계시죠. 음.
그러면 풀 뽑는 거까지 다 이렇게 또 보여주시겠네.
아, 그렇죠. 아,
<laughs> 그게 살아있는, 예, 예, 삶인데요.
예, 그쵸, 그쵸. 예,
그건 뭐, 저도 환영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언제 사과한테 한번 놀러 갈게요.
예, 사과밭 놀러 오시고요. 사과밭 뜨거워 죽겠어요. 그래도, 사과 하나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 이런 걸 보여야.
어, 지금은 적과하는 시기인가?
그렇죠. 아, 저가하고, 아, 저가 조금 지나서 이제 새로 또 묘목 심은 거는 다 잡아 매줘야 되잖아.
어, 음,
또 유인도 해주고.
음,
그래서 약간 이 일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지금 뭐 해놓은 새로 심는 것도 몇 평이나 심어요?
그거는 1500평인데,
어,
하나 죽고 다 살았어요. 그래서 고마워요. 그래서 다 살았어요. <laughs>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잘 됐네요.
고마워가지고 살아줘서 고맙다 생각하고.
음,
<laughs> 감사합니다.
네, 훌륭합니다. 네.
<laughs> 유튜브 방송 나도 나올 거예요. 어? 유튜브에 나온다. 우리. 아, 이게 이거 뭐 다른 거 아니고.
지난해 5월부터 300건
나중에는 재능기부도 할 수 있어. 만들기 수업도 했어, 학교.
11억 원이
중학교.
조카분은 몇 학년이에요?
시간을 좋아하더니,
조카분은 몇 학년이에요?
네? 대학생.
그러니까 25살? 군대 갔다 오고?
건축, 건축가, 건축가.
어. 아니, 제 조카도
미래 유망한,
그 텍사스 주립대학교 건축학과 나왔는데
예.
구글에서 근무하다가 구글 본사에서 근무하다가 지금 한국으로 출장 나와 있거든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건축학 나왔다고 해서 건축을 직업으로 하지 않는 사람도 꽤 많더라고요. 어.
왜냐면 그것도 다 디자인 관련된 직업이기 때문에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우리 조카는 저기 건축 아직 졸업 안 했어, 이제요.
예, 예.
이제 내년 졸업반이니까 아, 시간 있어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이렇게 해야 그냥 멋진 <laughs> 우리 후배 이게 잘 알겠네, 그러니까.
음. 아, 제 친구는 지금 진안읍에서 건축사 사무소에요. 건축사 자격증 따가지고. 아, 뜨거워서?
야, 멋지게 살아. 멋지게 잘 살아. 다른 뭐 할 게 많아. 저기 저 소소한 소소 아니 뭐 내가 못 본 거야. 소소한 거라도
몇 시지?
경험이 있어가지고.
아, 아직 시간 많이 남았구나. 고추 좀 주실래요, 고추?
네?
된장, 고추. 된장하고, 찍어 먹을 거.
고추 사 먹을 거, 찍어 먹을 거, 예, 예, 예.
찍어 먹을 거. 낮술을 못 마시니까 고추라도 먹고, 아, 맴맴해야지. <laughs>
그리고 저는 동생이고 형이야. 저마다 지 사무살이야. 잘 다, 예, 그거에 대한. 아, 아, 네. 진짜 잘, 우리가, 예, 안녕하세요. 우리 밥 먹자. 아, 이것도 내가 아까 뺀 하는 거 보면, 뺀 해야 했네. 나중에 하고. 뜨거워서. 아이고야.
고맙습니다. 시원한 사이다도 한 병 주세요.
그래서 막걸리를 하나 해야 되는데, 막걸리를 하나 해야 되는데.
아, 고맙습니다.
냉장고에 있으니까.
음.
아, 여기 한번 얼굴 비치나 몰라.
아, 예, 예. 아유, 멋있습니다. 예술가, 예술가. <laughs>
아, 저 미대생이에요, 저도. 미대생인데요. 맞죠?
아, 예. 아,
아, 멋지시네.
그 음악도 잘하시고,
아니, 그거는 만들다 보니까 하는 거고요. 제가 만드는 거니까.
만들다 보니까, 어,
저도 한 15년 이상 고생해서 저기 때문에 농사진 거보다 더 어려웠어요, 저게.
아, 어. 흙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러죠. 예. 다 하나하나 이게 도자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흙이 변수도 많고 흙을 있잖아. 거기다가 또 불에 있어. 저걸 또 가만히 떼려면 불에 실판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 변수가 너무 많은 거지 이제 온도 차에 따라서.
아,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미치는 거야 사람.
그래서 뭐 요즘은 뭐 전기가마, 가스가마 이런 게 편리하게 나와서, 음,
그렇게 해더라도 그 속에서 똑같이 알아.
아, 수축률이라 뭐 이런 것들이, 어, 그렇죠.
예. 예, 온도 차이 얼마짜리 때문에 뭐가 틀리고 뭐가 음식 틀리고 막 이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손댈 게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사람이 미칠 것 같아요.
음, 이게 불가마만 고집하시는 분들은 또
불가마는 더 변수가 더 많아요.
그 변수 때문에 불가마를 고집을 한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수십 년 노하우가 있으니까 이만큼이면 이게 감으로 요리하듯이 손맛처럼 이렇게 요리하고요.
음. 근데 이제 자기가 불을 떼고도 이게 그 산화하고 환원 작용 때문에 어떤 색깔이 어떻게 나올지를 자기도 예측이 불가능하니까 막 거기에서 좋은 거 나오면은 미치는 거지, 좋아서.
네. 그렇죠.
다 망할 수도 있지만.
이제 이거는 뭐, 뭐야, 저건데, 저를 하면서 유약도 바르면서 그걸 봤어요.
음,
똑같은 운동을 했는데도 어떤 건 유약이 뭐 청자빛이면 청자빛 나와야 되는데 다 끄질러 다.
음, 음,
뭐 아니면 뭐 이게 빛깔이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이 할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laughs> 내가 봤을 때 그걸 빠지면은 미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제가 빠져봤어.
아.
못 만들겠어 <laughs> 하면서.